우물안 개굴?
갈 길이 멀다.
한 걸음씩 더.
휴일이 없다.
벌써 끝났어?
좋은 예고편.
대학원에 대한 막연한 궁금증이나 진로에 대한 호기심을 해결하기 위해 지원하게 되었고요.
작년 겨울에 친구가 이 DGIST 인턴 프로그램에 지원하고 정말 좋은 경험이었다 그래가지고
DGIST 같은 경우엔 다양한 전공들이 좀 융합된 그런 연구들을 실제로 진행하고 있고, 저도 평소에 좀 많이 가졌던 생각과 유사한 점이 많다 생각해서
대학원이 정확히 무엇을 하고 어떤 연구가 진행되고 있는지, 제가 정말 이 일을 끝까지 잘 해나갈 수 있을지 이런 걸 한번 알아보고자.
그런 연구실 경험보다는 직접 겪어보는 게 훨씬 더 진로 결정에 좋을 거라고.
막상 선배들 말씀 들어보면 실제로 그냥 너가 생각하는 것과 체험해보는 게 다를 수도 있어 라는 말씀을 굉장히 많이 해주셔가지고 그래서 미리 한번 겪어보자, 미리 한번 연구를 해보자 이런 마음으로 지원을 하게 되었습니다.
평소에 공부를 좀 열심히 해놔야 되는 것 같아요. 뭐 제가 뭐 열심히 했다는 건 아니고 <laughs> 본인이 연구를 하고 싶은 거에 대해서 정확하게 자기소개서에 잘 녹여서 써야 될 것 같아요.
학점도 중요하고 제 주변 친구들의 경우를 보니까 평소에 꾸준하게 교수님과 컨택하면서 유대감을 쌓는 게 되게 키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안 그랬어요.
출근하자마자 이제 선배, 사수 선배께 이제 몇 가지 배우고 제가 직접 또 해보고, 선배들께서 식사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열한 시 사십오 분 이때쯤부터 점심을 먹으러 가서 점심 먹으면서 수다 시간 좀 갖다 보면 어느새 한 시가 되거든요. 다들 시키지 않았지만 차근차근 다시 일 시작해서 또 자기가 맡고 있는 분석 마무리하고 그러다 보면 여섯 시가 되고 퇴근을 합니다.
그 출퇴근 시간이 딱히 정해져 있지 않아요. 자율적으로 <laughs> 조정을 하고 실험상 이게 늦게까지 지연되는 경우도 있으니까 교수님께서 주신 논문을 읽고 이제 레포트를 쓰고 그러다 보면 이제 <laughs> 하루가 다 지나가 있어요.
솔직히 거기 있는 설비 한번 만져보고 그런 게 진짜 신기할 따름이었고요.
제가 본교에서 랩에서 정말 소중하게 여겼던 그런 장비들이 DGIST 실험실에서는 정말 돌 굴러다니듯이 막 그 정도로 좀 좋은 장비들이 좀 많이 있다. 아, 이 학교에 오게 되면 제가 정말 많이 발전할 수 있겠다. 좀 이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됐고,
굳이 꼽자면 에어컨이 잘 안 나와서 너무 힘들었습니다.
학교가 먹을 데가 많이 없더라고요. 삼분의 이는 편의점에서 점심을 해결하는 그런 슬픈 상황이.
이제 논문들이 다 영어로 돼 있으니까 고유명사 같은 부분이나 아니면 몇몇 단어에서 논문을 읽는데 약간 어려움이 있었어요.
저는 기계공학을 전공했다 보니까 아무래도 랩에서 지금 수행 중인 연구들에 대해서 배경 지식이 없다 보니까 그런 걸 이해하는 게 좀 힘들긴 했는데,
생활 패턴이 좀 많이 무너지는 느낌이었어요.
음.
저는 행동 실험은 안 했는데 그 행동 실험에 맞춰서 생활 패턴을 바꿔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행동 실험을 안 했는데도 이 정도 힘들면 <laughs> 앞으로 그런 실험을 하면 얼마나 힘들까?
연구실에 이제 새로운 장비가 들어오기 전날이었어요. 바닥에 있는 타일이 높이가 달라가지고 갑자기 교수님께서 이거를 낮은 걸로 바꿔줄 수 없냐, 타일을 다 뜯어서 야근하면서까지 새로 페인트 칠을 다 해서 새로운 타일을 다 깔아가지고.
이제 뇌를 꺼낼 때 이렇게 뒤집어서 자르는데 이렇게 댕강 세 번을 더 보니까 또 익숙해지더라고요.
가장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는 사실 매 점심시간이에요. 다섯 시간을 돌려서 고민을 했던 분석이 있었어요. 근데 해도 해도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 뭐지? 뭐지? 이랬는데 근데 딱 한 단어 차이로 실수를 해서 다섯 시간 동안 고민하고 돌렸던 게 다 무너진 거예요. 그때는 정말 여기까지 턱끝까지 정말 안 좋은 말.
제가 공부했던 그런 내용들에 대해서 한번 발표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주시고,
한 연구실 내라도 대학원분들 각자 맡고 있는 연구가 서로서로 다르거든요. 그래서 서로 모르는 파트가 있을 경우에는 활발하게 커뮤니케이션하는 그게 돼 있기 때문에 자유롭게 질문하는 분위기가 되게 마음에 들었습니다.
저는 교수님과 일 대일 discussion을 진행을 했는데 약간 주제를 벗어나 있는 그런 질문도 많이 던지고 그랬었거든요. 근데 그런 것도 교수님이 굉장히 진지하게 고민을 같이 해주시고 그리고 그거에 대해서 같이 답을 도출하려고 노력해 주시고.
가장 제일 좋았던 건 랩 선배들 너무 좋았고 랩 선생님들, 박사님 너무 좋았고 그러니까 이 진짜 사람이 좋았다? 이 말을 가장 먼저 하고 싶거든요.
보통 학부생으로 들어가는 일이 별로 없는데 실제로 거기 들어가서 쥐도 한번 보고 그리고 뇌 꺼내는 거? 그것도 봤었거든요.
아,
그런 걸 직접 보니까 어, 쥐 실험이 맞는 것 같다.
음.
<laughs> 이런 깨달음도 얻었어요.
원래 대학원 인턴에 대한 다른 분들의 이야기를 많이 들었을 때 본인이 직접 하는 건 별로 없고 사수가 내려주는 일만 대개로 많이 한다라고 들어서 가서 그냥 시키는 일만 하겠구나라고 했는데 생각보다 어, 저한테 주어지는 뭐 선택권이나 자유권도 많았고 제가 하고 싶은 분야도 설정할 수 있- 있었고 그래가지고 되게 좋았던 기억인 것 같습니다.
문제 문제도 있고 많은 고민과 판단이 필요하지만 현재로서는 긍정입니다.
대학원을 가야 할지 취업을 가야 할지 인턴을 해보면서 내가 대학원에 맞는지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려고 지원을 했는데 생각보다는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저는 모든 기회를 도전해보기, 해볼 거기 때문에 대학원은 아직까지는 너무 이르다고 생각해요. 저한테는.
융합적인 이런 연구를 실제로 하고 싶었고, 제가 생각했을 때 좀 좋은, 많이 좋은 연구 환경을 제공한다, 좀 많이 느끼게 되었고 오고 싶어지는 생각이 좀 더 커지게 되어서 지금 이제 봄학기에 이번에 지원을 하게 됐고,
약간 고민이 되더라고요. 그 이전까지 제가 대학원을 갈지 말지 고민한 것도 있고, 그 다음에 만약에 제가 DGIST 대학원을 간다면 교수님이 충고해주신 대로 융합이라는 길만 파다가 오히려 이도저도 아니게 되지 않을까라는 걱정이 새로 늘어서 저는 솔직히 아직까지도 대학원 진학에 대해서는 조금 더 제 스스로의 고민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사실 제가 좀 생물학에서 많이 힘들어하는 부분이 신호전달 부분이거든요.
음, 네.
네, 그 부분이 이상하게 안 맞더라고요.
음,
그래서 세포생물학 같아도 힘들었는데 하필 그 연구실이 세포생물학 그쪽이어서 다 실험이 그쪽인 거예요.
네.
그래서 저는 실험하면 즐겁다고 생각했는데 실험도 안 맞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게 실험이 안 맞으면 문제가 <laughs> 계속 그걸 반복해야 되는데 어, 힘들어지니까 아, 어떠한 실험으로 연구를 하냐도 매우 중요해졌구나.
네.
그래서 대학원 진학할 때 이 부분도 많이 볼 것 같아요.
음. 아, 사실 생물 전공이라고 함은 맨날 실험실에 있는 거인 줄만 알았어요. 왜냐면 여태까지 학부 실험 수업 때도 그렇고 이론도 그렇고 저는 정말 실험이 좋았기 때문에 사실 생물 전공을 선택한 것도 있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딱 경험하면서 음, 생물 전공이 실험만 있는 게 아니네 라는 걸 딱 깨닫고 오히려 대학원은 가고 싶어졌지만 어디를 가야 될지 여기에 대한 혼란은 살짝 얻은 것 같아요. 왜냐면 저는 실험도 너무 좋아하는 사람인데 이번에 막상 분석하고 컴퓨터랑도 놀아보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연구에 대한 꿈은 더 키워졌으나 어디를 어떻게 가야 될지 모르겠다? 이게 현재 저의 생각입니다. 네.
저는 강추해요. 아, 진짜 기숙사 지원 같은 것도 굉장히 잘해주고 방마다 이제 화장실, 샤워실 같은 것도 다 있고.
저도 좀 많이 감동받았는데 설비가 너무 좋아서 저희 학교 같은 경우에 여름에는 더 덥고 겨울엔 좀 석빙, 여기 오니까 너무 그런 건 정말 좋았어요. 그런 것도 좋고 DGIST 학부생들 같은 경우에 전공이 없는 상태에서 좀 더 인턴, 인턴 프로그램이 전공 탐색의 기회를 줄 수 있고 저 같은 타대학 학생들에게는 좀 더 새로운 환경에서 좀 새로운 시도를 할 수 있는 이런 연구 환경을 제공할 수 있는 교육기관이기에 경험해보시길 추천드리고 싶어요.
저는 진짜 추천 강추합니다. 어, DGIST 대학생 같은, 제, 재학생 같은 경우는 모르겠는데 혹시 타 대학에서 여기를 오고 싶은 학생들은 정말 좋은 기회라고 생각해요. 왜냐면은 여기는 애초에 프로그램으로 정확히 짜여져 있기 때문에 부담 없이 지원할 수도 있고, 뭐 체재비도 주고 기숙사도 지원해주고 얼마나 좋은 프로그램 아닙니까?
일단 저는 네, DGIST 대학원 인턴십 하는 걸 매우 추천합니다. 이제 DGIST 학부생으로서 여기에 계속 있어 봤지만 그랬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그냥 학생으로 있을 때랑 대학원 연구실의 일원으로서 있을 때랑 느끼는 게 굉장히 다르더라고요. 그런 것들을 느껴봄으로써 내가 정말 대학원을 가도 되는지 안 되는지를 이렇게 좀 판단할 수 있는 계기로 삼았으면 좋겠고.
아, 나는 이 연구실에 꼭 들어갈 거야. 하지만 아직 교수님이랑 컨택을 몇 번밖에 못했어.
음, 음,
이런 사람이더라도 저는 꼭 추천하는 이유가 학부생에게 보여지는 교수님이랑 <laughs> 대학원생에게 보여지는 교수님이랑 다를 수가 있어요.
음, 음. 아, 맞아요.
그런 분들이 꽤 계셔서 직접 그 인턴십을 하면서 이제 선배들한테 여쭤보는 거죠.
그렇죠.
그 랩실에 들어가도 되겠다 하는 확신이 서거나 아니면 다른 랩실을 찾아봐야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 아주 좋은 기회라고 생각해요.
음.
대학원생분들만 그득그득 해가지고 혼자 무서워서.